거울이라고 봤을 때 이것도 뭐 성찰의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지. 그지? 근데 이제 이상은 또 다른 맛이 있어. 그리고 이상의 시는 나올 수 있는 게 한정돼 있어요. 이게 그 오감도 같은 거 나오면 시험에 나오기 힘들 거예요, 그거는. 뭐 13일 아이가 무섭다고 그리고 뭐 어쩌라고. 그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너무나도 이제 우리가 난해한 시고 이제 그런 거 말고 이제 요 정도 이제 그 이상이 좀 눈높이를 많이 낮춰서 우리한테 좀 맞춰주는 시들이 있어요. 이제 그런 것들은 좀 나올 수가 있다. 이제 이 작품이 그렇습니다. 띄어쓰기 하나도 안 돼 있죠. 그렇죠? 예, 뭔가 이제 그 자동기술법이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이 띄어쓰기를 안 했을 때 당시에 이제 그 신문 독자들은 이제 항의가 빗발쳐서 미친놈 아니냐고 이거. 예, 이제 그럴 수가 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아, 이것도 나름대로 어떤 표현의 방식이구나 이거죠. 띄어쓰기를 일부러 안 하는 거죠. 그죠? 뭔가 이제 붙어 있다는 생각, 이렇게 생각이 막박박 이어지고 있다는 생각. 거울 속엔 소리가 없어. 저렇게까지 조용한 세상은 참 없을 것이요. 거울 속에 소리가 없죠. 거울에서 음성 지원이 되는 건 아니잖아. 그지? 거울 속에도 내게 귀가 있어. 내 말을 못 알아듣는 딱 한 귀가 두 개나 있어. 거울 속에 나가 있어요. 근데 뭐냐면 지금 현실에 나가 있죠. 그죠? 내 말을 못 듣는 귀야. 이거야. 근데 있잖아. 이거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현상이야. 여러분, 우리가 거울을 보고 말을 한다고 해보세요. 그럼 같이 말하죠. 야, 내가 거울 보고 말하고 있는데 거울이 말 안 하고 있어. 공포영화야. 그래서 말하고 있는데 거울이 나를 이렇게 나를 딱 보고 있으면 귀신이죠, 그거. 그죠? 이상한 거잖아. 그리고 내가 거울을 보고 말하고 있으면 거울은 나를 보고 말하는 게 대칭이야, 원래가. 근데 이 상황을 천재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상황을 뭐라고 본 거야? 거울 속에 나는 내가 말을 하면 따라한다. 이게 일반인들의 사고잖아. 근데 이 사람 뭐야? 내 말을 안 들어. 이렇게 된 거야. 알겠죠? 거울 속에 나는 왼손잡이요. 이런 발상할 수도 있다는 거죠. 내 악수를 받을 줄 모르는 악수를 모르는 왼손잡이요. 이거지. 아, 당연하지. 대칭이니까 이렇게. 대칭이 되잖아, 거울이랑 나는. 그지? 근데 그걸 갖다 뭐라고 본 거야? 악수가 안 돼. 이렇게 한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결국 뭐다 이거는? 못 듣는 귀, 못 잡는 손이잖아. 이걸 통해서 이제 보여주는 거는 이런 말이겠지. 그러니까 뭐다? 이 자아가 분열됐다. 이제 이런 걸 갖다 이렇게 세련되게 표현한 거예요. 보통 사람이 아니야, 이 사람도 보니까. 이제 이쪽은 좀 이제 완전 좀 독특한 천재 같아. 보니까 이런 표현한 거 보니까. 거울 때문에 나는 거울 속의 나를 만져보지 못하죠. 못 만지죠, 거울 속에 나는. 거울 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. 그죠? 거울이 아니었던 널 내가 어찌 거울 속의 나를 만나보기라도 했겠소. 그죠? 거울이라는 건 사실 이런 성격을 갖고 있죠.
이중적 성격을 갖고 있죠. 그죠? 단절이 돼 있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매개가 돼 있기도 하죠. 두 가지 성격을 같이 갖고 있잖아. 그지? 이러다 보니까 봐봐. 야, 단절하는데 매개가 된다. 두 개가 모순적이지만 맞는 말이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이럴 때 우리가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야. 아까 했던 방식 뭐? 아, 되게 역설적인 소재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그죠? 넘버 59. 난 여러분들이 역설에 대해서 조금 더 유연해졌으면 좋겠어요. 역설에 대해서 케이스를 암기하는 게 아니고 그 줄에서만 역설 표현하는 그런 게 아니라, 파악하는 그런 게 아니라, 아, 이렇게 보면 역설이라고 했을 때, 아, 반응할 수 있겠구나. 이런 얘기들. 그죠? 다양한 사례를 봐야지 반응할 수 있습니다. 나는 지금 거울을 안 가졌으면은 거울 속에 있는 거울 속에 내가 있죠. 맞죠? 맞죠? 내가 거울 볼 때마다 내가 있잖아. 그죠? 잘은 모르지만 외로된 사업? 밑줄 그어봐. 외로된 사업. 그래, 외로된 사업. 뭔가 계속 분열됐다는 느낌이 있어요. 그러니까 요 거울 속에 있는 놈이 지금 내가 안 볼 때 뭘 하고 있는 것 같아. 뭐 이런 얘기야. 그지? 거울 속에 나는 참나와는 반대여만은 또 닮았어. 닮았겠지. 대칭으로 닮았겠죠. 그죠? 나는 거울 속에 나를 밑줄 그어봐. 근심하고 진찰 할 수 없으니 퍽 섭섭하고. 그 거울 속에 나는 무슨 대상이야? 이런 대상이야. 멀쩡한 대상이 아니야. 내가 걱정해주고 진찰해줘야 되는 대상인데 소통이 안 돼. 이거지. 그지? 그러니까 이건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이럴 때 이렇게 얘기하면 좀 아픈 자다. 뭐 병리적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성찰은 성찰인데 그렇게 기분이 좀 이렇게 화창해지는 그런 성찰은 아닌 것 같아요. 예, 좀 뭐 기분이 풀리는 게 아니라 불안한 성찰이에요. 그죠? 예, 성찰. L12번 성찰. 야, 오늘 정석에 이게 성찰 부분 많이 차겠다, 그지? 꽉 채우겠네. 여러분, 아, 구성이 어때요? 공간 구성이. 놀랍습니다. 거울 속의 세상이 따로 있다는 거죠. 그죠? 그러니까 이걸 역시 공간으로 형상화했는데 어떻게 형상화했냐면 우리가 놀랍게도 이원적 구성을 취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죠? 거울 속의 세상, 이쪽의 세상. 이거죠. 이원적 구성. 넘버 74. 좀 폭이 다른 것 같아요, 이 사람은. 그 시적 허용 있죠? 띄어쓰기 다 무시했잖아요. 그죠? 넘버 52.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대단합니다.